좌우 여백이 다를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크릴화 일러스트 오렌지 오란씨를 그려봅시다. 먼저 배경을 칠해줄 겁니다. 배경은 물을 많이 타서 연하게 칠해줄 거예요. 흰색, 분홍색을 부분 부분 섞어서 휙휙 칠해주세요. 노란색도 군데군데 칠해주시고요. 그리고 충분히 말려주세요. 흔히 볼 수 있는 오렌지 오란씨를 그려볼 예정이에요. 파인애플 오란씨도 있는데 이 영상에 댓글이나 좋아요 열 개 넘어가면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 댓글이나 좋아요 열 개가 안 넘어도 영상 뒷부분에서 간단히 설명할 거예요. 그러니 끝까지 봐주세요. 캔의 끝부분을 그려봅시다. 이 끝부분은 금속 재질이기 때문에 어두운 부분이라고 생각했던 부분이 반사로 인해 부분 부분 밝게 보입니다. 하지만 밝게 보인다고 밝은 면의 색보다 밝게 칠하지 마세요. 회색의 차가운 느낌을 더해주기 위해 울트라마린색을 섞어줍니다. 캔 면에 입체감을 줘봅시다. 밝은 면 제일 끝을 회색으로 칠해서 뒤로 넘어가는 느낌 주시고요. 어두운 부분도 점차 어둡게 칠해줍니다. 밝은 면은 더 밝아 보이게 흰색을 많이 섞어서 칠해줍니다. 충분히 말리셨나요? 그러면 이제 오렌지띠를 그려봅시다. 띠에서도 명암을 나타내줍니다. 캔도 금속 재질이라 캔의 윗부분, 아랫부분 명암과 같게 칠해봅시다. 중간면, 어두운 면, 밝은 면, 반사되는 부분. 방금 그린 띠보다 밝은 오렌지색으로 밑을 칠해줍시다. 흰색 명암 칠했던 게 비치면서 자동으로 명암이 만들어지겠지만 그래도 명암을 생각하면서 그려봅시다. 오란씨 글자를 써볼 거예요. 글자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쓰지 마시고 첫 글자, 끝 글자, 그 다음 가운데 글자와 나머지 글자를 쓰셔야 얼추 글자가 가운데에 있을 수 있습니다. 글자의 명암 주시고요. 오란씨 주황색 별을 칠해봅시다. 그 색으로 작은 글자를 써봅시다.
작은 글자도 첫 글자, 끝 글자, 가운데 글자, 오렌지도 첫 글자, 끝 글자, 가운데 글자. 생각보다 오렌지색이 진해서 배경을 더 밝게 그리겠습니다. 노란색과 흰색을 섞어줍니다. 안 그린 부분은 오렌지를 묘사해 봅시다. 여기서도 캔 명암을 표현해 줍니다. 묘사하실 때는 실물을 하나하나 관찰해 보세요. 자신이 표현할 수 있는 건 모조리 표현해 보세요. 씨 부분이나 귤 껍질 부분은 점을 콕콕 찍어서 표현해 보겠습니다. 세필을 쓰실 때 이 부분 물기를 꼭 닦아주세요. 안 닦아주면 칠하다가 새 부분에 있던 물이 흘러서 그림을 망칠 수 있습니다. 명암 표현을 하면서 점을 콕콕 찍고 생각보다 많은 점을 찍게 될 겁니다. 오렌지 잎을 칠해줍니다. 펄 물감을 섞어서 반짝반짝 느낌을 내봅시다. 영상에서는 티가 안 나지만 그릴 때 빛을 비춰보면 반짝거릴 겁니다. 작은 글자까지 표현해 봅시다. 계속 색을 다양하게 점을 콕콕 찍어 명암을 만들어 주시고 아쉽다고 생각하는 부분 더 묘사하고요. 오란씨 글자 주변에 탄산 느낌 표현해 주시고요. 오렌지 뒤 터지는 과즙도 그려봅시다. 그림을 보면 왼쪽 여백과 오른쪽 여백이 같지 않습니다. 같지 않아도 됩니다. 그만큼 장식을 더할 거예요. 아, 만약 가운데 딱 그렸다면 안 그리시거나 오란씨 별 한가운데 그리던가 하시면 됩니다. 오렌지 잎을 그려봅시다. 캔 하나만 그리기 아쉬우니 캔 속에 있는 오렌지를 밑에 더 그려보겠습니다. 오렌지들을 그리고 명암을 준 다음 점으로 찍어서 완성할 겁니다. 오렌지색이 생각보다 칙칙해졌네요. 하지만 밝은색 점으로 수습해 보려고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생각보다 많은 점을 찍어야겠네요. 오렌지 오란씨 그리기 끝! 아차! 파인애플 오란씨는 배경을 연두빛으로 하시고 오렌지 오란씨와 같은 구성으로 그리시면 됩니다. 그럼 진짜 끝!